안녕하십니까. 대양냉동엔지니어링 김인술입니다. 오래간만에 영상을 올립니다. 이번에는 업소용 냉장고, 음료수 냉장고 뭐 여러가지 이십오 박스, 뭐 사십오 박스에 들어가는 예, 소형 압축기 음, 엘지 엘엑스 칠십이 엘에이티지, 냉매는 일삼사이 쓰고요. 전압은 이백이십에서 이백사십 볼트, 오십에서 육십 헤르츠. 보통 사분의 일마다 그래 그렇죠. 어, 토출량은 칠 점 이 씨씨고요. 이 압축기가 아, 사십오 박스라고 하는 천백 리터급 업소용 냉장고 한쪽 냉동 라인에 있던 콤프레셔인데 흡입 압축을 안 했습니다. 그래서 지난번 교육생이 압축기를 교체하고 분해를 어, 원인이 뭔지 해서 분해를 해봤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뚜껑을 열어보면 어, 내부 비교적 깨끗합니다. 이거 잘라 놓은 지가 한 이십여일이 넘습니다. 뭐 특별하니 모타측이나 이렇게 내부적으로 봐도 어, 모타도 깨끗하죠. 과열된 흔적도 없습니다. 음, 압축기가 connecting rod죠. Connecting rod에서 이렇게 어, 돌면 압축기 토출에서 오면 토출 챔버가 있고요. 토출 챔버에 의해서 배관이 이렇게 한 바퀴 돌아서 이렇게 토출로 나갑니다. 토출 챔버죠. 토출 챔버에서 배관을 쭉 따라가면 이렇게 진동에 의해서 끊어지지 말라고 스프링이 되어 있고요. 또 밑에까지 내려와서 이렇게 와서 이렇게 토출 가고 흡입입니다. 흡입. 어, 분해를 해봤더니 지금 이런 형태로 돼 있죠. 이런 형태로 돼 있는데 보면은 뒤에가 이렇게 구멍이 있죠. 이 플라스틱 통으로 냉매가 흡입이 되게 됩니다. 냉매가 흡입이 되고요. 이 통을 보면은 이렇게 보니까 흡입 밸브가 깨졌습니다. 이 흡입 밸브가 이렇게 깨져 버렸습니다. 밸브가 깨져 버렸기 때문에 흡입 압축을 안 했던 거죠. 자, 이렇게 보면은 흡입이고 오른쪽에가 토출이 되겠죠. 자, 이 토출 밸브가 되겠습니다. 토출 밸브가. 그래서 냉매는 이렇게 보면은 냉매는 이 통을 통해서 이쪽으로 들어와서 이렇게 피스톤이 흡입, 흡입을 하게 되면 이 밸브가 열리고 토출하면 이 밸브 달리고 이쪽으로 이쪽으로 토출 쪽으로 해서 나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 토출 밸브를 통해서 나가게 되면은 얘가 냉매가 지금 이쪽에 토출 챔버를 통해서 쭉 해서 토출이 나가게 돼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우리 옆에 보시면 이렇게 이 토출 구멍, 이 구멍이죠? 이 구멍으로 해서 요리 들어가게 된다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는 이 흡입의 토출에서 요 구멍으로 나가겠죠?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이 구멍, 이 구멍을 통해서, 이 구멍을 통해서 이쪽 있죠? 요 구멍, 이 구멍을 통해서, 이 구멍을 통해서 이쪽으로 가게 됩니다. 자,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될 겁니다. 이렇게 보이신가요? 자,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자, 저 밑에 구멍 있죠? 이 구멍. 자, 이렇게 보시면 요, 요, 요. 제가 하는 요 구멍, 요 구멍으로 어, 토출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번 시간에는 음, 업소용 냉장고에 들어간 사분의 일 마루 콤프레셔를 분해를 해서 원인이 뭔지 확인을 해서 콤프레셔를 교체하고 나서 이 원인에 따라서 조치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런 경우 같은 경우는 그 전에 교육생들하고 할 때 저울에 달아서 냉매를 주입하는 방법도 해보고 우리가 압력 게이지로 보고 감으로 해보는 것도 해봤는데 결국은 감으로 할 때 냉매가 좀 많이 들어갔지 않느냐. 그래서 액기동에 의해서 깨졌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액기동에 의해서 깨졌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업소용 냉장고 압축 불량에 대한 부분을 확인하기 위해서 분해를 해 보았고, 어, 분해를 해본 결과 흡입 밸브가 깨졌다. 원인으로는 냉매를 주입할 때 액으로 순간 많이 넣거나 아니면 예, 냉매가 과주입 상태에서 돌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아, 여기서 교육을 할 때도 저울에 달아서 넣어보기도 하고 본인들이 감으로, 감으로 압력 게이지를 보면서 온도 떨어지는 거 보면서 넣기도 하고 이렇게 실제 비교를 해봅니다. 그래서 정확한 거는 제조사 명판에 따라서 저울에 따라서 냉매를 주입하고, 이런 소형 압축기들은 주입할 때 가스 상태로 주입을 해야 된다. 순간적으로 액냉매를 바로 넣어버리면 이렇게 밸브가 깨지게 되는 현상이 나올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